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TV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0절 말씀이에요. 먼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사도행전 27장 20절 말씀. 네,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믿나요? 그럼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같이 암송해 볼게요. 저를 따라 해보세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사도행전 27장 20절 말씀. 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자라나길 기도합니다. 그럼 다 같이 암송해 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사도행전 27장 20절 말씀.